그래, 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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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어, 살았어. 조금 더 저공해서 자 저공 자 찍어줄게 그거는 몽구스, 몽구스. 오. 나 GPS 있어. 오. 난 그런 거안할 거야. 올해 올해 달리고 싶어. 아 배면이라 해줘봐 배면. 한번 더. 2분 30초 <laughs> 랜딩기어 다운 자, 우리 비행기 랜딩합니다. 좋아, 좋아. 아, 오프레치 좋고. 나이스. 바람이 살살 분다.